Mark에 대해서 공부해 보겠습니다. 마크는 기본적으로 어, 그 어떤 의도가 있는 어떤 사람이 음, 집중할 수 있게 이제 표시하는 겁니다. 자, 예를 들면은 어, 우리가 정말 그 자주 하는 말 중에서 이렇게 답안지에 마킹한다라는 말이 있습니다. 이 마킹한다는 거 어때요? 여러 가지 이제 그 시험지에다가 표시하는 거죠. 음, 여기에만 내가 답이라고 생각하는 뜻을 가지고서 이걸 표시하죠. 그러면 이걸 보는 사람은 딱 여기에만 집중하겠죠. 그렇죠. 어, 이 우리 강아지가 마킹도 많이 합니다. 그죠? 강아지들이 하는 마킹. 그럼 얘네들이 이 마킹을 하면 이제 무슨 걸 할까요? 내가 여기 마킹을 딱 했어. 그러면 야, 나 이만큼 키가 큰 사람이라는 거를 얘가 표시나 표현했다고도 해도 좋습니다. 그쵸? 그래서 아, 나 이런 사람이야 라고 이렇게 표현도 하고, 그러니까 의도를 드러내는 거죠. 그러면 지나가는 개들이 이걸 딱 보고는 어때요? 또 다른 개가 딱 보고 어, 여기에 킁킁 냄새 맡으면서 이 표시된 거를 딱 보고 얘가 이거에 집중할 수 있겠죠. 자, 다시 보면은 아, 그래서 상대방은 그 표시를 보고 어, 집중하게 됩니다. 자, 또 다른 것도 한번 볼까요? 이 상황에 대해서 여기 인증 마크가 있어요. 어, 인증 마크를 보면 이 제품이 있는데, 야, 이거 인증 마크 받았어. 케이씨 인증 마크야. 그러면 내가 어떻다라는 것도 표현하고, 그 표현한 것 때문에 소비자들이 보고서 어, 이거에 딱 집중하다 보니까 아, 그런 거구나 라고 해서 이 제품 전체를 안 봐도 요 부분, 부분만 봐도 충분히 이 제품에 대해서 알 수 있겠죠. 자, 우리 이제 마커, 마커라는 거 이제 보드 마커라고 하죠. 음, 보드 마커. 그래서 보드 위에다가 이렇게 딱딱딱딱 표시를 하면 어때요? 사람들이 음, 이걸 보고서 아, 이런 말이구나 라고 알 수 있게 되겠죠. 자, 여기는 이제 랜드마크라는 게 있는데, 이 랜드마크는 아, 허허벌판 같은 이런 그 땅이 있다고 해봐요. 거기에 이제 육삼 빌딩 같은 엄청 큰 어, 이러한 빌딩이 있다고 해보죠. 그러면 얘가 랜드의 마크가 되는 겁니다. 그래서 사람들이 야, 이 표시된 것만, 이 건물만 봐도 아, 여기는 서울인가 봐. 어, 여기 육삼 빌딩 있는 거 보니까 이런 식으로 어, 그 랜드의 마크를 해주게 되는 겁니다. 자, 마크의 뜻 어, 알겠죠? 자, 이런 확장된 뜻이 있습니다. 음, 먼저 예문들을 보면서 어, 확인해 볼게요. 자, please mark this location. 어, 이 어, 장소를 표시해 달라 라고 했습니다. On the map. 어, 지도 위에. 자, 지도가 이렇게 있는데 자, 지도가 있는데 야, 지금 여기 있는 이 장소 이제 누구한테 물어보나 봐요. 이제 길 가다가 아, 여기 지금 장소 좀 여기서 표시 좀 해줄래요? 그러면 아, 이 사람이 왔다가 아, 지금 여기 있는 장소는 여기예요. 우리 길 잊어버릴 때 어, 이렇게 사람들한테 물어보면서 지도 같은 거 보면서 어, 여기 지금 어디예요? 라고 이렇게 음, 물어보는 상황입니다. 자, 여기 children 아이들이 있는데요. The children. 그 아이들이 left 남겼고 떠났대요. 자, dirty한 marks. 어, 이 아이들이 뭐를 또 이렇게 마크를 남겼을까요? 어, 바로 all over the kitchen floor. 이게 이제 그 부엌 바닥에다가 이 아이들이 온통 더러운 것들을 남긴 거죠. 그 아이들이 이제 여기서 이제 여기서 열심히 놀고 이제 걔네들은 간 거야. 근데 걔네들의 특징들을 누군가가 볼 수 있게끔 이렇게 표현한 거죠. 자, 이런 걸 보고 우리가 이제 더러운 자국. 얘는 더러운 자국이네요. 우리가 흔적 이런 단어 씁니다. 흔적. She 그 여자가 placed 놓았대. A bookmark. 북마크는 역시 책을 딱 보다 보면요. 아, 이 책에 내가 나중에 요거를 다시 한번 음, 봐야겠다고 여기다 뭐 붙여놓는 거 있어요. 그렇죠? 그러면 우린 이 북마크만 보고도 그 책의 어, 그 중요한 부분을 찾아갈 수 있지 않습니까? Between the pages, 페이지 사이에다가 음, 북마크로 씁니다. 랜드마크 아까 설명했던 거죠. 자, 대표, 이 표자에 좀 주목해 주세요. 어, 그리고 특징이 있고, 그래서 뭐 육삼 빌딩 같은 거 어, 예를 들었습니다. 자, 계속 한번 보면요. <clears throat> Burn mark가 있네요. 탄 자국. 이제 자국이라는 뜻이 나오는 겁니다. 그죠? 표시가 되는 거니까 어, 하나 딱 구체적인 burn, burn 탄 자국이 있네요. 아, 역시 테이블 위에다가 예, 테이블 위에 여기다가 우리가 뭐 뜨거운 거 놔뒀나 봐요. 그래서 여기다가 밑에 탄 자국이 났습니다. 역시 탄 자국이 있다라는 것은 물론 이런 자국이라는 그런 묘사도 되지만 생각해보면 어떠한 것들의 특징이 여기다 묻어나는 겁니다. 그죠? 역시 a horse 어떤 말이 있는데 어, 바로 white mark, white mark를 with하고 있는, 가지고 있는 말입니다. On its head 그, 그것의 머리에. 그러니까 얘 머리가 말 머리가 이렇게 있는데 그 말 머리에 어, 어떤 하얀 점이 딱 있는 거죠. 예, 그러면 그 말의 어떤 굉장한 특징이 드러날 것 같아요. 자, respect는 respect는 존경이죠. 그, 그 존경의 어떤 마크, 표시가 되겠네요. 지금 여기 한 사람들 봐요. 경례하고 있죠. 어, 존경심이 드러나지 않습니까? 어, 그래서 요 표시가 남들이 딱 봤을 때 아, 얘 지금 존경하고 있구나 라는 걸 알 수 있는 신호가 되겠습니다. 그쵸?
그래서 존경의 표시. 예. 그 다음에 어, exam papers는 이제 시험이 되겠습니다. 시험지. 에스가 붙었으니까 시험지, 구체적인 시험지들. 근데 to 뭐 해야 될 거야? mark. 자, 우리가 시험을 딱 보고 나면요. 일 번, 이 번, 삼 번에다가 아, 이거 맞았다, 맞았다. 아, 이거 틀렸다라고 표시하죠. 자, 이런 거 우리가 바로 또 마크라고 합니다. 역시 맞았다, 틀렸다라는 것을 표시하는 거. 답안지에다가 이렇게 체크하는 것도 마크였지만 답을 채점하는 것도 바로 마크입니다. 다 이렇듯 기록하고 표시하는 것들은 전부 다 마크가 되겠습니다. 자, 그러면 highest mark, the highest mark, 높은 마크다. 그거는 어, 바로 B 플러스였다. 아, 이건 점수란 뜻이 되겠네요. 그러니까 영어라는 것은 이런 거예요. 내가 마크를 하다 보니까 그것에 의해서 나온 뒷 상황까지, 그럼 점수가 나올 거 아니에요? 이것까지도 이 마크의 뜻 안에 집어넣는다는 겁니다. 그러니까 영어 단어는 그 전체적인 상황에 걸려드는 단어의 뜻은 다 갖고 있다라고 봐도 좋을 정도로 뜻이 굉장히 폭 넓죠. 그래서 주변에 있는 단어들과 함께 반드시 상황맥락적으로 외워줘야 됩니다. 자, mark my words. 나의 단어들을, 지금 이게 말하는 게 단어들을 이렇게 말하죠. 한 단어 한 단어들이 모이면 아마도 어, words 단어들이 되겠죠. 그런 것을 마크해라. 어, 그럼 어떻게 할까요? 이 사람이 지금 말하고 있는데 마크한다는 거 아마도 내 머릿속에다가 이렇게 기록을 해놓을 겁니다. 네. 그러면 이 말은 결국에는 내 말을 표시해두라는 말은 야, 내 말 좀 명심해 라는 거죠. 어, 우리가 마음속에다가 이게 새겨놓는 겁니다. 명심한다는 건 비슷하죠. 어, 마크랑 표시랑. 자, 어, leopard는 표범이고요. 표범은 is marked. 어, 표범이라는 것이 있는데 이 표범이라는 것이 어떤 그 특징이 있는지 잘 모르고 있는 상태였는데 어떤 이렇게 특징이 지어지는 거예요. 바로 뭐로? Black spot. 이게 검은 반점. 이런 검은 반점들을 가지고 있다라는 것으로 이 leopard가 어때요? 이렇게 표시된 거니까 예, 특징이 있는 겁니다. 그렇죠? 네, 특징이 있다. Her latest, 어, 그 최근에 그 소설, 소설이 marks, 어떤 것들을 표시한다. 어, 어떤 소설이 있는데 얘가 이 소설이 뭐를 하나를 딱 표시하는 거죠. 바로 turning point를 표시했대요. Turning point는 돌고 있는 점이니까 이거를 보통은 어, 변화된 뭐 전환점 같은 경우로 많이 표현합니다. 전환점. 삶의 전환점을 맞이했다. 이런 표현들 많이 하죠.
그래서 그녀의 발전, 어, 작가로서 작가로서의 그녀의 발전에 하나의 터닝 포인트를 표시했다는 건 뭐예요? 어, 이, 이 여성분이 계속 소설을 여러 편 썼나 봐. 근데 앞에 소설은 뭐 그렇게 발전을 안 했나 봐. 그런데 갑자기 이 최근작에서 딱 발전이 확 했다는 게 드러나는 거죠. 그런 특징을 바로 어, 드러낸다는 겁니다. 이 드러냈다는 말 자체가 표라는 거랑 관련이 커요. 표자는 바로 드러낸다는 뜻을 말합니다. 그러니까 결국 표시한다라는 것은 표현한다는 것이고 드러낸다는 뜻입니다. 자, 노령의 징후들 여기 써 있는데 old age, 그러니까 나이가 든 것의 어떠한 표현들이겠죠. 표시들이겠죠. 그러면 우리가 얼굴을 딱 봤을 때 약간 여기에 뭐 팔자주름 같은 것이 있고 눈가에 주름 같은 게 막 생기면 어때요? 좀 나이 들어 보이겠죠. 이것은 내가 나이가 들었다 라는 것에 대해서 겉으로 드러난 남들이 보기에 집중하게 되는 바로 표시들이죠. 이런 거 우리가 징후들이라는 표현도 씁니다. He was, 그는 어떤 상태였어. 마킹하고 있는 상태였어. 어, 마크하고 있다. 어, 그게 뭐를 이렇게 막 표시하고 있었던 걸까요? 봤더니 여기에 soccer player를 하고 있네요. 자, 우리가 축구 경기를 막 하고 있어요. 자, 축구 경기를 하는데 얘가 얘를 딱 표시해 두고 어, 이 얘만 집중적으로 바라보는 겁니다. 어, 그러면 어때요? 공 가지고 막 다른 데로 가려고 하는데 얘가 계속 마크하고 있으니까 아, 못 가겠죠. 이런 거 우리가 바로 방어하고 있다. 집중, 특히 집중 방어하고 있다. 왜냐하면 이 마크에 집중하게 되는 뜻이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자, 그 다음에 어, 우리 참고 단어들 더 볼게요. Remark. Re는 다시라는 뜻이죠. Back. 자, 다시 본다라는 것은 어, 예를 들면 이 마크 같은 경우는 우리가 어, 딱 표시해서 이제 집중하게 만드는 건데 그 표시를 다시 음, 반복해서 어, 해본다는 겁니다. 그 얘기는요, 주목하게 만든다는 뜻이고 그걸 비평한다는 건 뭐냐면 어떤 글이 있는데 이 글에 대해서 내가 다시 한번 얘에 대해서 글을 쓰는 걸 우리가 비평한다고 해요. 아, 야, 이 글은 이런 점에서는 좋고 이런 점에서는 별로 안 좋아 라고 이 글에 대해서 마치 채점하는 느낌도 드네요. 그죠? 예. 그러면 사람들이 어, 그 채점을 딱 보고서 어때요? 아, 이 글이 어떤 글인지 알 수 있겠죠. 이런 걸 바로 비평한다라고 보통 얘기합니다. I remarked. 나는 remarked 했어. 어, 그의 헤어스타일. 헤어, 헤어스타일. 이 머리를 딱 보니까 야, 너 점수 <laughs> 너 어, 백 점. 음, 아야, 너 그건 좀 별로야 라고 표시하는 거죠. 다시 이거에 대해서 다시 내가 말로 어, 마크하는 겁니다. 그럼 사람들이 역시 어, 그 말을 듣고서 음, 내 헤어스타일이 어떤지 알 수 있겠죠.
자, remarkable. 이제 able이 붙었으니까 할 수 있다는 거죠. 그 주목할 만한, 음, 그 표시를 했으니까 누군가가 딱 주목을 하겠죠. 그러면 아, 이건 굉장히 좀 주목할 만하다, 할 수 있다라는 말은 굉장히 훌륭하고 현저하다는 것은 굉장히 적지 않다라는 거예요. 눈에 딱 띈다는 겁니다. 그죠? 어, 엄청나게 많이 표시가 돼서 딱 집중할 수 있다는 뜻이에요. 그래서 he's remarkable 하다. 그는 굉장히 어, 뭐 훌륭하다. 어, 왜냐하면 diligence랑 관련이 있기 때문에 그래요. 그렇죠? 어, 그의 거, 근면성을 for 생각해 본다면 어, 굉장히 훌륭하다. 자, 비슷한 말로 사인이 있습니다. 사인, 우리가 신호나 부호, 그리고 서명하다. 우리가 뭐 사인하다 이렇게 뭐 사인 할 수 있겠죠. 그죠? Street sign은 바로 이제 길거리에 있는 어, 이런 표시들, 뭐 십 킬로미터 미만으로 가세요. 뭐 이런 말들. 그렇죠? 그래서 길 표지. 어, 자, 오늘 함께 어, 어, 마크에 대해서 설명했는데 다시 한번 정리를 해보면 좀 어려운 단어입니다. 기본적으로 일단 표시라는 뜻 꼭 알아두셔야 되고 그 표시는 뭐 자국이 생기고 점도 생기고 상처도 생기고 흔적도 생기고 그러면 뭐 기호도 되고 부호도 되겠죠. 그리고 그 표시는 뭐 점수를 기록하는 것도 되겠고 마음에다가 이렇게 새길 수도 있고요. 채점도 하게 됩니다. 그러면 그건 학생의 점수가 되죠. 그러한 표시를 하다 보니까 그 표시는 하나의 특징이 됩니다. 그죠? 그래서 어, 상표 같은 것도 우리가 마크라고 하고요. 그다음에 특징이 있다. 변화를 보여주는 것도 됩니다. 어, 그런 것은 한계를 보여주기도 하고 구분하기도 해요. 자, 그런 특징들을 통해서 어, 우리는 또 목표 또는 상대방이 공을 잡지 못하도록 마크, 방어한다라는 겁니다. 그렇죠? 자, 여기서 다시 한번 좀 정리를 하면 일 번 표시를 했는데 그 표시는 내가 이만큼 갖고 있던 어떤 의도를 표시한 것이고 그렇게 의도를 표시하면 다른 사람들은 그 마크를 집중해서 볼 수밖에 없고 이 마크만 봐도 이 사람은 아, 얘가 이러한 것들을 말하고 있구나를 알 수 있겠죠. 자, 오늘 아주 어려운 단어 마크를 함께 정리해 봤습니다.